오늘은 바이올린 선생님이랑 피아노 선생님 영주 무대를 보러 가려고 꽃다발을 만들 거예요. 깍깍깍깍 안녕 깍깍깍깍 안녕 안녕. 꽃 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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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꽃 주세요. 삐약삐약 꽃 주세요. 삐약삐약 꽃 주세요. 삐약삐약 꽃 주세요. 삐약삐약 꽃 주세요.
요, 요거 만드는 거야?
음,
전부 다 밑에 있는 거만? 벌써 다 했어요.
벌써 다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맛있다.
다 했어, 엄마. 나인 거.
잎사귀 뜯는 거 아주 힘들다, 엄마.
힘들어요.
아주 힘들어, 얘는.
자, 엄마.
이제 이거.
음,
달아, 네가 이거 할까?
다현이 아직 더 있어요.
아니. 저도 조국바가 걱정돼요.
다행히 안 죽어요.
당연히 안 죽어요.
그냥. 벌써 다 뜯었네요. 예.
벌써 다 뜯었네요.
이야. 어머요. 아이고야.
야,
다 했다.
다 했다.
엄마 이거 붙었다.
음, 살짝 꺼내서.
아이고.
다, 다 했어요, 벌써. 퐁퐁이, 퐁퐁이, 마비, 마비, 뿌, 퐁퐁이.
꽃다발이 뭐야? 꽃다발이 뭐야?
오늘 다온 다연
우와. 어.
네,
꽃다발을 어떻게 만들지 생각은 해봤어요?
네, 네, 네.
아니요.
다연이 어떻게 생각해봤어요?
아, 어떻게 만들까고.
어, 전 아이스크림
네.
네.
올려서 하고 하고 그다음 하고 하고 어 그다음에 밑에 먹는 거예요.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꽃다발 아이스크림?
아니요. 아니요.
그건 뭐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꽃다발 아이스크림. 웃기다.
응.
바이올린 해야 엄마 바이올린 같아.
바이올린 같아요?
네.
네. 배추꽃이에요?
이게 배추꽃이지.
배추꽃 같아요?
네. 아, 뭐야?
이게 다 든 거예요?
네.
어우, 다현이도 잘했어요.
이거는
이건 내 거야? 어? 여가도, 여가도.
음, 다온 언니 건가?
어? 아닐 것 같은데.
맞아.
잘했어요. 자, 이제 한번 포장 엄마가 도와줄까요? 네.
아니야, 그거 아주 예쁜 세상에서 제일 예쁜 꽃이야.
자, 마음에 들어요?
네.
And crack and crack and crack and crack.
같아. 나이크 같아.
마이크 같아요?
No, oh no.
응.
Let it go, let it go.
아우,
We don't back anymore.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어서 리본으로 꽃을 마무리해주세요.
엄마 그랬죠. 마무리.
다연이 한번 해보세요.
나는 마크에 기분을 이렇게.
음, 막 해보세요. 다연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세요.
엄마가 기분 잘 묶어줘.
다연이가 먼저 해보고 엄마가 묶어줄게요.
이제 엄마가 해줘.
음, 잠시만요.
반치만저가 뭐야?
요
엄마도 예쁘군. 엄마도 예쁘군. 엄마도 예쁘고. 엄마도 예쁘고 마마 레저.
이게 바이올린 선생님이 좋아하실까? 좋아하실까? 예쁠까? 예쁠까? 좋아하실까? 예쁠까? 좋아하실까? 예쁘고 좋아해. 보고 예 아주 아름다운 꽃이라고 하겠다.
자, 이제 다 완성됐나요?
엄마. 네. 안녕.
이다온, 이다연, Estelle Charlotte. 제일 예쁜 꽃이에요. 짝짝이다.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서요?
하트, 꽃.
하, 하트꽃이에요?
네.
아까는 아이스크림 꽃이라면서요.
어, 싫어. 나
이분 꽃.
리본꽃이에요?
네.
꽃 한번 보여주세요.
경찰 나가.
자.
아, 다음에 또 만나자.
기,
안녕, 다음에 또 만나자.
너무 아파.
어, 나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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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넌 또 왜 마음이 아파?
시끄러워.